자, 자. 와, 이 담, 이거 딱 십일월, 에라, 십일월이거든요, 이게? 와, 와! 와. 노래랑 이거 같이 듣고 있으면, 노래랑 이거 같이 듣고 있으면 말이죠, 여러분.
응?
헉, 수영장이다.
그지? 저 뭐냐? 온, 온수풀인가 본데?
보이시죠? 수영장입니다. 노는 사람들이 있긴 하네? 아직, 지금 가을인데?
아, 글램핑이네.
글램핑?
음.
캠핑 같은 거예요?
글램핑 가봤잖아.
아, 텐트 쳐져 있는 캠핑.
어, 다 갖춰져 있는 거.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이게 텐트였고 글램핑.
이제 이래 도는 거.
와, 이런 곳에 있어요.
집 멋있다.
그러니까요. 저기 좋겠다. 저기 사는 집 좋겠어요.
집 좋다.
왠, 여기에 아파트 한, 여기 아파트 하나 생기면은 케이블카 딱 지나가고 엄청 예쁘겠네요.
저거 멋있다. 저 집.
그죠? 앞에?
응?
여기 아파트 하는 거 한 대 하나 있으면은 케이블카 지나가는 거 한 번에 볼 수 있어.
응.
그죠?
오, 수영장도 있네, 여기. 개별 수영장.
네? 네?
여기.
펜션이야.
여긴 펜션이에요?
스테이, 스테이 사막?
와우. 스테이 사막. 저기 설마 수영장은 아니네? 수영장은 저건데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물이 없는 거지.
네. 저기는 물 있던데.
그건 온수인가 봐.
아, 온수면 가능하지. 저기 멀리 보인다. 우리의 도착 지점이 보입니다. 이게 이 편이, 지금 이 편입니다.
길다.
이 편.
제일, 제일 긴 거 같은데? 지금까지 타본 것 중에, 케이블카 중에?
응. 아, 저 꼭대기 집 있구나.
그러니까.
음.
저 꼭대기가 집 있어.
에피, 어디가 산책로예요?
어?
어디가, 어디부터 산책로예요?
저 꼭대기가 집 있어. 거기서 도는가 보다. 그치?
계속 내리는 거야.
응, 내리는.
어, 근데 저기 꼭대기에서 갈 때도 이거 타죠?
응. 어.
아니, 갈 텐데.
걸어 내려와야 돼, 갈 때는.
왜요?
어, 맞아.
아니잖아요.
이 차가 이거.
왜요?
왜냐면 우리 티켓을 이렇게 왕복권을 구매 안 하고 편도 여기 한 번 가는 것만 구매했거든.
네. 아!
그러면 걸어 내려면 한 네, 네 시간 걸리거든? 엄청 길잖아, 지금.
걔 저기 밑에 저건 뭐야? 뭐 타고 내려오는 거야?
응?
맞지?
뭔지 알겠다.
뭔데?
옛날에 우리 저기 통영인가 어디 거진가 우리 건덕교 경사진데 놀러 갔을 때
레일.
레일로 해가지고 타고 올라갔잖아.
근데 레일이었는데 이걸로 바뀐 거구나, 그지? 맞지? 그런 거 같지?
아, 이게. 아니면 유지보수용으로 타고 다닐 수도 있지, 얘네들. 이동할 때.
하고 있어. 어, 짚고 올려줘야 돼. 너 일로 와봐.
안 돼.
그래, 앉아, 앉아. 추니까.
저기 뚫려 있던 거였어요, 이게.
가만 좀 있어, 가만 좀.
이게 뚫려 있는 거예요, 이게. 저희 시선은 딱 맞춰볼게요. 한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네, 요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겠네요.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이야, 저기서.
이 정도입니다. 한 요 정도. 근데 어떻게 올라, 어떻게 가요? 우리?
뭘 어떻게 가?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어떻게 할래 지금.
걸어서 가야지.
아니, 아니, 그건 좀 그렇잖아.
왜?
아, 근데 진짜 이렇게 가는 것만 구매했어요?
가서 저기서 내려 내려가지고 산 타고 내려와야지 어떻게 해?
솔직하게 말해봐요. 진짜예요? 아니, 진짜예요?
응.
진짜예요?
응.
진짜?
산 타고 내려와야 돼.
응.
솔직하게 말해봐.
맞아. 이거 산 타고 내려와야지.
아,
산 타고 내려와야 돼 우리는.
안 돼. 꺼냈더니 이게
뭐 산 거야, 성훈아? 언제 샀어? 아빠가 사줬어?
야 성훈아 저기 쳐다봐. 여기 쳐다봐.
얼만데?
앞에 앞에 저기 쳐다봐봐.
모르겠어.
이거 얼마야, 오빠 뺐지?
칠천 원.
여기 봐봐.
배지 아니야.
배지 아니야, 이거. 주아, 주아. 기념품 주아.
여기 봐봐.
도구, 도구.
저기 봐봐. 우리 여기서 저기 돌아오는 거 보고 봐봐.
금색이면.
저거 진짜 너 주고 샀다고?
응. 아, 그냥 기념품으로 사는 거지. 칠천 원인데.
거기서 돌아서 이리 온 거야 이제.
엄마, 성훈이 우리 갈 때 타면 안 돼?
이거?
응.
돈 있어?
이걸로 살까? 아, 타고 싶어? 어.
왜냐면 너무 힘들어요.
아, 그치?
네. 아, 제발요. 너무 힘들잖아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일단은.
어이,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어, 어, 아, 멈춰있어, 멈춰있어. 앉아, 앉아. 문 열리면 내리는 거예요. 엄마.
천천히 내릴게요.
예.
걸어 나오시면 되세요. 성훈아, 천천히.
일, 이게 와, 전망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엄마, 이거 설마 삼팔선 아니지?
어, 예쁘다.
아니겠지?
오며 보관대가 있구나. 여기다
손을 너 저기 저 사진 찍자.
기념품.
원한 조금 잘해. 놓치면 절로 떨어지면 못 주워. 멋있다, 그지? 멋있는 뭐 여기 갈 수 있어.
우와.
여기 서봐, 사진 찍어.
잠깐만.
핸드폰 줘줘, 이제.
잠깐만.
너나 일로 와.
자, 자, 자.
타, 타, 타. 핸드폰 줘, 줘, 줘.
자, 자, 여러분. 지금까지 노성호티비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노성호티비였고요. 네, 다음에 또 다른 영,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안녕.